창원은 입주장 때마다 물건이 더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점점 줄어들어가지고 점점 상승장이 나와.
오, 근데 저도 그게 너무 신기하긴 해요.
이게 조경시설을 떠나서 뚫려있는 이 모습 좋네요.
네.
공간 간격이 넓으니까 일조가 쫙 들어오는 모습. 야, 사화 롯데캐슬 41평. 41평은 전체 세대 중에서 140, 150개 정도밖에 안 되는 희소성이 있거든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41평의 현관 입구에 비하면 좀 34평 정도 사이즈, 컴팩트한 사이즈 보이고요. 신발장 4칸 충분한 사이즈 나오네요. 또 오른쪽으로는 아마 팬트리장이겠죠. 아까 34평을 보고 왔는데 훨씬 더 역시 41평이라서 큰 모습 나옵니다. 첫 번째 작은 방, 두 번째 작은 방, 그리고 복도 쭉 해가지고 거실 방 해가지고 포베이 판상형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바닥에 포세린 타일하고요. 벽면에도 유상 옵션 고급 타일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옵션 좀 많이 하셨네요.
네. 네네, 옵션 많이 했어요.
41평은 분양가 얼마였습니까?
저희 다 해가지고 6억 3천 정도 했어요.
와, 완전 싸다.
그쵸.
<laughs> 첫 번째 작은 방, 41평 사이즈답게 작은 방이 트이면서 이 창호가 넓기도 넓지만 높은 게 좀 특징입니다. 바로 작은 방에서 보이는 이 전망, 아티움이 앞에 있는데 앞쪽으로 시선이 많이 트이고요. 그리고 붙박이장이 역시 41평답게 4칸짜리 들어가 있고, 거울장이 이렇게 열리는 수납 겸 거울장, 여기 좋네요. 붙박이장도 내외부 마감재도 깔끔하고 부들부들한 이 마감재 롯데캐슬 좋습니다. 공용 화장실도 34평 스타일하고 비슷하고 색감도 깔끔하게 좋네요. 이건 알파룸이 아니고 원래 기본 방 4개인 구조겠다, 그죠?
네, 맞아요.
방금 사전점검 업체가 지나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약간 과하게 붙이거든 보면. 아무래도 업체가 좀 비용을 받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붙여놨는데 뭐가 잘못됐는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이게 옆에가 약간 차이가 좀 있어가지고.
야, 이런 단차까지, 그죠?
네.
많이 붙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 들지만은 제가 본 사전점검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깨끗하게 잘 빠졌다라는 거죠. 두 번째 작은 방, 붙박이장이 안쪽으로 들어갔는데 와, 야, 안쪽으로 팬트리장이 들어갔어요. 유상 옵션이었는가 봐요.
아니요, 요건 선택사항이어가지고 알파룸으로 쓸 건지 팬트리랑 드레스룸으로 쓸 건지 여가지고 아예 그냥 룸으로 그냥 네, 방 하나 더 있는 거고요.
네. 그러면 알파룸으로 하게 되면 방이 5개 되는 아, 진짜요?
네.
방 하나 더면 너무 많아가지고 이 스타일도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와, 여기 창문까지 있어요. 고층부에서 보이는 일조가 쫙 들어오는 새 집의 컨디션. 야, 너무 좋네요. 세 번째 작은 방, 방 사이즈 널찍널찍하고, 세 번째 작은 방은 뒤쪽으로 보고 있어가지고 산도 보이고, 아, 여기가 바로 공원하고 쫙 이어지는 뒤쪽이 사화 공원이겠다, 그죠?
네, 네, 맞아요.
공원 안에 단지를 품고 있는 사화 롯데캐슬 포레스트. 카오소장 방송을 시청해주시면 부산 아파트 최근 시황을 놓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팬트리장이 또 있어요. 드레스룸을 같이 하고 여기도 팬트리장을 따는 게 이게 더 훨씬 더 나은 선택인 것 같아요.
네.
입구에 팬트리가 있었는데도 어마무시한 공간이 또 들어가 있다는 거죠. 메인 거실로 나왔습니다. 마감재 업그레이드한 부분 패널 마감으로 마감을 했고요. 큼직한 유광 타일도 예쁘게 멋을 내놨습니다. 거실에서 보이는 전경은 더 쫙 뚫렸네요. 아티움하고 앞동 사이에서 뚫려있는 이 모습이 개방감 있게 정말 좋네요. 홈플러스 있고 병원이 이쪽에 있겠다, 그죠?
네, 맞아요. 병원 저쪽.
아, 혹시 병원에 종사하거나 관계자이시거나 이런 건 아니시죠?
아니, 그렇진
부산 같은 경우에는 대학병원급 정도 되면은 직장이다 보니까 매수를 하는 편이 있거든요. 혹시 들어본 거 있습니까?
잘 모르겠어요.
나오시는 분들마다 약간 투기꾼이신지는 <laughs> 모르겠는데 당첨이시죠?
네, 당첨이.
당첨.
직장을 이쪽 근처로 옮기면서 이쪽으로 계속 보고 있다가 여기 분양한다고 하길래 넣었는데 당첨이 됐어요.
이렇게까지 시장이 좋아질 줄 예측하지 못했을 거 아닌가요?
네. 네, 네.
집을 팔고 갈아타기로 넘어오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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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축하드립니다.
네.
파티마 병원이 앞에 있기도 하고 창원의 신축이 워낙 또 부족해서 그런가 지금도 입주장 때도 계속 직전 거래 대비 상승 거래 매물도 많이 없는 그런 상태, 시장은 좋아지는 상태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이쪽으로 주방 공간 한번 보세요. 와, 41평인데도 불구하고 한 50평 사이즈 엄청 넓게 보입니다. 이 사이즈는 진짜 한 10인용 식탁 나와도 충분할 것 같은데요.
네.
자, 여기 냉장고 키친핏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의 색감 스타일이 34평보다는 조금 더 한 톤 또 낮아진 분위기가 약간 있네요. 주방 싱크 부분 깔끔하게 좋습니다. 34평보다 조금 더 넓어진 사이즈, 그리고 층고도 상당히 높아가지고 활용도 있는 다용도실, 바로 이 부분이 주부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각광받는 요소라는 거죠. 안방 스타일 조금 독특합니다.
안방이 좀 아쉬워요. <laughs>
들어오는 순간 침대를 어디 놔둬야 될까 하는 딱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네.
저쪽이 붙박이장인가 봐요. 여기도 붙박이장 있고 아마 이쪽으로 해서 연결이 되어 있는 붙박이, 그건 또 아니고 이거 옵션이었나요?
네. 아니요, 연결돼 있지 않아요. 네, 그래서 아니요, 이게 기본인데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워요.
어느 면에서 좀 아쉽던 거죠.
차라리 그냥 슬라이딩 도어 선택할 수 있게끔 했으면 그렇게 했을 때 여기는 아예 옵션 선택 이런 게 없어서.
이거 문을 열고 해야 되니까 웬만한 공간을 이렇게 잡아 먹을 수 있다.
네.
요거는 커스텀 해가지고 다시 꾸밀 수도 있는 것 같은데 뭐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방 사이즈 자체가 많이 넓거든요. 여기 침대머리 놓고 있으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것 같아요. 네, 요쪽.
요만큼 빼도 공간 충분하고 남으니까 제가 말하니까 또 괜찮죠. 좀 더.
네, 좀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안방 사이즈가 널찍널찍하면서도 붙박이장이 두 개씩 붙어있는 거 처음 봅니다. 드레스룸들을 붙박이를 나눠놓은 게 참 독특하네요. 벽을 차라리 뚫어놨으면은
네, 조금 나았을 수도 있지 않을까.
맞죠. 그래도 문이 두 개라도 없는 것보다 낫다라는 거죠. 이쪽 드레스는 훨씬 더 크고 널찍하고 깊숙합니다. 여기 또 있어요. 여기 원하는 슬라이드 해놨네. <laughs> 세 번째 드레스룸.
요건 제가 옵션 선택을 했어요.
야, 이건 좀 대박인데요. 첫 번째 드레스룸, 두 번째 드레스룸, 세 번째 드레스룸, 트리플 드레스룸이라고. 이거는 사화 롯데캐슬 신축의 맛! 긴 옷을 걸 수 있는 이런 스타일의 팬트리장도 새롭게 보는 것 같습니다. 밑에도 아래쪽 배열을 해놓은 모습. 팬트리 구성은 롯데가 잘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파우더룸 공간 40평대답게 널찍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거울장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쓸모가 있죠. 여기 열어보시면은 다이슨 헤어드라이어 있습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여기가 들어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깊이는 괜찮은데 그래서 좀 아쉬워요.
다는 거 업체 해가지고 달아야 돼요.
네.
저도 달아놨거든요. 예, 꼭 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
자, 안방 화장실입니다. 대형 타입에는 원래 안방 화장실이 조금 더 크거나 욕조가 들어가 있거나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이 좀 다른 쪽으로 더 넓어진 것으로 승화가 됐고, 안방 화장실은 대형 타입에 비해서는 조금 좁지만 그래도 샤워 부스 있고 유니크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신 느낌이 있으세요?
주변이 계속 발달하고 있어가지고 주변 아파트들도 많이 생기고 있어서 예전보다는 더 살기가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창원으로 따지면 좀 메인 급지가 아니었는데 그 사이에 중동 유니시티랑 성산구랑 같이 그 사이에 사화동까지 연결되면서 신축들이 가음정부터 쭉 해서 원이대로 창의대로까지 이어져 나오는 상승의 힘이 느껴지는, 창원에서는 최근에 신축 마지막 입주장이면서 올해 또 첫 입주장을 이렇게 맞이하면서 조금 더 전고점에 다다른 상승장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신월주공이라고 창원 센트럴 아이파크
네. 거기도 최근에 추가로 했었잖아요. 16개인가 나와가지고 25평. 네.
네, 그 700대 1 나와가지고 그죠?
네, 700대 1 나왔다고.
조합원 물건 거래가 12억 넘는 거래도 나왔다는 카더라고요.
거기 거의 평당
그래가지고 창원이 전고점을 넘어섰다라는 거 입주를 정말 축하드리고 성공적인 사전점검 기원드립니다.
네, 감측의 맛.
신축의 맛! <laughs> 감사합니다. 자, 사화롯데 C타입 타워형이라고 하거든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타워형의 현관 입구가 판상형보다 조금 더 깊습니다. 신발장 4칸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열어봐도 이렇게 잘 돼 있는 모습 나오고요. 타워형임에도 불구하고 입구 팬트리 훨씬 더 깊어요. 혹시 아셨어요?
네. 네, C타입은 팬트리가 많은 타입이었어요.
원래 전통적으로 판상형이 선호되는데 타워형에 이런 어드밴티지를 줘가지고 고를 수 있게끔. 분양가는 타워형 판상 똑같았어요?
네, 큰 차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팬트리장. 와, 이렇게 깊을 줄 몰랐습니다. 입구에 팬트리에 콘센트까지 있어요. 대박 대박. 입구부터 바로 합격입니다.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거실 왼쪽으로 방에서 전형적인 타워형의 모습 보이고요. 팬트리 또 있어요, 여기. 야, 이거 타워형이 더 인기 많겠는데 방송 나가면.
네.
그리고 타워형의 통풍적인 문제가 사실 있잖아요. 물론 요즘에 다 통풍이 잘 되지만 그래도 창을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여기서 바로 맞통풍 칠 수 있게끔 통풍도 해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판상형하고 사이즈 비슷하고 창호도 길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3칸짜리 붙박이장이 잘 나와 있고요. 복도에 포세린 타일이 유상으로 옵션 해놓은 게 훨씬 더 예쁘네요. 이게 또 뭐죠?
이것도 팬트리입니다.
아니, 이거 완전 반칙이잖아.
네, 그래서 현관 창고까지 포함해서 세 군데 팬트리.
타워형에서 팬트리가 3개인 거는 제가 처음 봅니다. 신축의 맛!
맛!
수납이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아무리 짐이 많아도 남을 것 같아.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사이즈 널찍널찍하고 벽지 톤하고 문이나 문짝의 색감하고 tone and manner를 지키고 있는 이 부분. 공용 화장실이 중간에 있는 모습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현관 입구 저 끝에 있거든요.
네.
그래서 좀 멀었단 말이야.
네.
근데 이쪽에 있어 버리니까 훨씬 더 구조를 잘 뺀 것 같습니다. 공용 화장실 스타일 동일하고 예쁩니다. 야, 바로 이 부분의 타워형의 매력이죠. 깊숙한 거실하고 깊게 들어가면서 널찍한 주방 공간이 이어져 있는 탁 트인 개방감이 있는 타워형의 모습. 204동이 제일 로얄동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왠지 알겠습니다. 맨 앞에 와보니까 와, 광활하게 쫙 트이네요. 낮은 산이 쭉 보이는 모습도 너무 예쁘고요. 공단이 또 보이고 하지만 개방감 있게 틀려가지고 뻥view죠. 능선이 쫙 보이는 이 부분 너무 좋습니다. 뉴코아 아울렛하고 홈플러스가 쫙 보이네요.
홈플러스.
이쪽에 입지가 어떻니 저떻니 말이 많았지만 결과적으로는 가깝게 있는 상권들, 시티세븐도 가깝게 있으니까 공원이 또 옆에 있는 그 쾌적함, 이 부분이 사화롯데의 매력 포인트 아닐까 싶습니다.
네.
주방 공간 보시면은 개선된 타워형의 주방 공간이죠. 아일랜드 식탁이 좁아지면서 식탁을 세로로 6인용 놔도 충분하고요. 여기 지금 4인용 소파를 쭉 놓고도 이쪽에 공간이 좀 남죠. 원래 여기는 옵션으로 선반장 같은 게 있을 수도 있는데
네, 원래 유상 옵션으로 있었는데 저희는 거실을 길게 좀 더 넓게 쓰고 싶어서 옵션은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괜찮네요. 매력 있게.
네.
여백의 미를 좀 좋아하시는데.
네.
<laughs> 바닥도 포세린 타일이 적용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결이 착 느껴지죠. 예쁘죠? 좋습니다. 널찍하게 키친핏 스타일로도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장 충분하고요. 타워형에 보면 이쪽이 폭이 좀 좁기도 하거든요. 여기 널찍하게 잘 빠졌고요. 수납장도 마감재도 깔끔하게 예쁘게 잘 되어 있다는 거. 기본 싱크 상판인 건데 아까 제가 세라믹 상판 업그레이드한 거 봤거든요.
네. 네.
차이가 별로 안 나요. 가성비 선택을 좀 좋아하시는.
밝고 심플하고 깨끗한 느낌이 더 좋아서 옵션은 무늬가 들어간 스타일이어가지고 취향에 맞지 않아서 그냥 기본.
좀 포인트에 바닥 포세린 타일만 딱 이렇게 깔끔하게.
네네네. 포세린이나 뭐 에어컨 이런 거 정도.
실용적인 타입이네. 창문도 큼직하게 잘 돼 있고요. 야, 판상형 다용도실도 상당히 커가지고 제가 극찬을 했거든요.
네.
진짜 깊숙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창문도 있고 너무 좋네요. 최고입니다. 사화롯데 타워형 이게 더 인기 있겠는데요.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안방 사이즈도 아까 판상형보다 조금 더 넓어진 느낌이 왜 그러냐면 파우더룸이 조금 더 넓은 공간감이 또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는 똑같다 하더라도 좀 더 깊게 파여 있다 보니까 넓게 보이는 모습. 어떻게 보면 이쪽에 좀 막아서 문을 이쪽에 달아가지고 같이 했으면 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네.
요즘에 드레스룸 안에 파우더룸이 같이 들어가 있는 스타일도 있단 말이에요.
옵션. 네, 그거는 유상 옵션이었습니다. 유상 옵션은 여기서부터 벽까지 문이 있고 파우더룸이 안에 들어가 있는 스타일.
드레스룸 한번 열어볼게요. 와, 야, 이거 반칙입니다. 이거는 입구 팬트리 그리고 복도 팬트리 두 개에다가 드레스룸 한번 보세요. 타워형이 더 인기 있겠는데 이게?
보통 타워형을 선호하지 않으시니까. 근데 저는 이때까지 계속 아파트 타워형을 살았었는데 제가 사는 방식이랑 더 잘 맞고 주방이 싱크대가 바로 보이는 것도 싫은데 안쪽에 있는 것도 마음에 들고 생각보다 환기도 잘 돼서.
하하.
근데 여기 타워형은 팬트리가 많고 드레스룸도 그렇게 작지도 않고 그래서 저는 이 타입이 더 괜찮다 생각했었습니다.
네. 야, 타워형도 판상형도 많이 살아본 사람들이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는데 타워형에 살면서 충분히 만족했기 때문에 나는 타워형도 괜찮다.
네.
근데 정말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보니까. 야, 안을 쭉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깊습니다. 거울도 이렇게 있고요. 창문도 있고 런웨이도 할 수 있는 이 드레스룸. 이렇게 오늘 사화롯데 줍줍이의 영광을 보게 돼서 저 또한 기분이 너무 좋네요. 신축의 맛!
신축의 맛!
안녕!